<laughs> 수호야, 오늘 처음 키즈카페 가서 한번 놀아볼 건데 괜찮죠? 너 지금 울었어도 기분 좋을 걸 가면? 가면 되게 기분 좋을 걸, 수호야.
가자, 수호야.
가자.
아!
가자고 왔어. 막상 가면 재밌을 거야. 네가 옷 갈아입는 게 싫어도 재밌어. 봐. 가자. 카메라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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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직 시작은 좋아. 시작은 좋아. <laughs> 옷 갈아입을 때 빼고는 지금 기분이 좋아. 시작은 좋다.
택시 불러야 되는데?
어? 응. 수호랭이TV. 기다려, 수호야. 엄마 택시 부르고 있어. 오늘은 키가 좀 커 보이는데요? <laughs> 우리 수호 엄마 키가 몇이에요?
160이요.
160이요? 160 아니잖아요.
160.
159잖아요. 왜 거짓말 쳐요?
160이요.
거짓말 치네. 존경하는 눈빛 또 나오네. <laughs> 159잖아요. 뭘 160이에요. 어디 도망가. <laughs> 자, 수호랑 산책 갑니다. 오, 수호 2대8 가름한데? 자, 수호랑 오늘 키즈카페 처음 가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엄마 카메라 보세요. 웃어줘야지. 구독자들한테요. <laughs>
아니요. 스타 만들고 있어?
아, 유튜버예요.
네.
예?
유튜브 해요.
지금?
네.
네.
오.
<laughs> 수호 기사님한테 어? 홍보해야지. <laughs>
오.
<laughs>
너무 이뻐.
잠깐 출연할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가세요. 또 봐요.
안녕. <laughs> 수호랭이 TV입니다.
소랭이.
안녕하세요. 어.
자, 수호. 이게 뭔 자세야?
<laughs>
공중부양이네, 공중부양. <laughs> 아빠 생일 때 차 여기다 세워놓고 이제 찾으러 왔다. 엄마. 엄마가 옆에 타줄래?
응? 어떡해.
자, 목적지로 모시겠습니다.
네. 도착. 아, 가자, 가자, 가자.
자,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수호의 첫 키즈카페 탐방기입니다. 수호 이제 놀러 갈 거야. 너 재밌을 거야. 몇 층이에요?
5층.
5층? 수호가 얼마나 좋아할까? 나 궁금하네. 우리 수호가 얼마나 좋아할까 궁금하네요. <laughs> 유모차에도 수호랭이TV. <laughs> 기대하고 있어. 아, 기대하고 있어.
5층입니다.
수호야 가자. 우와, 여기 이쁘다 수호야. 아, 주니어 카페.
실내요.
실려? 자, 신발은? 아, 유모차는 어디다 놔야죠?
3시간 이용이시고 카드 나가실 때 반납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귀엽다.
수호야, 우와.
아, 일단 옷 좀 벗어놓고.
아빠가 자주 데려와야 되는데 미안하다.
어?
어?
자,
왔어, 한번 해봐. 내려가. 내려가. 신기해?
우리 거 아니야?
아?
야, 수야.
할 수 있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잡아. 수호야. 안 돼.
수야, 이렇게 타는 건데.
그래, 재밌게 타는 거야. 조심해.
안녕.
안녕.
친구 안녕해.
귀여워. 안녕. 이쁘게 생겼다.
<laughs> 잘 웃어.
이렇게 크고.
올라와서.
수호, 이거 뭐야?
거기다 놔둬봐. 일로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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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 가서 재밌어. 내려와. 아빠 일로 옮겨줄게. 요. 요. 빠. 빠. 엄마, 빠. 아빠, 빠. 빠. 아빠, 아빠 헤딩, 수호 헤딩. 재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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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재밌지?
아, 여보, 소 맘만 먹어야 돼.
엄마 밥 타러 갔어. 우, 우. 자, 갑니다. 무서워, 미끄럼틀. 우. 우. 한 번 더 탈까? 한 번 더? 한 번 더 타자. 우. 우.
조심스러워. <laughs> 힘들지, 여기?
<laughs>
할 수 있어!
자, 맘마 먹고 놉시다.
안 먹어?
뭐가 관심 있어? 어, 누나들이야, 누나들.
누나들한테 관심이 누나들은 관심이 없는데?
아.
수호만 관심이 있어?
<laughs> 수호야, 왜 누나들 노는데 왜 네가 가?
수호야, 여자들끼리 노는 거야.
안 돼.
여자들끼리 노는 거야.
와! 우와, 떼굴떼굴 굴른다.
몇 살이에요?
3살이요.
아, 네.
만으로는 2살.
저희 우리 영상 출연해도 되냐고 물어봤어.
아, 아니요.
수호야, 이거. <laughs> 무서워, 이거는. 알았어, 미안해.
아,
아, 무서워.
딸 아니에요? 너무 예쁘게
아들이요.
응.
생겼는데?
11개월이에요.
아,
딴 데도 한번 가보자. <laughs> 엄마 신났네. 엄마가 신났네. <laughs> 엄마가 신났어. <laughs> 오, 크다.
어.
자, 들어가 봅시다.
트램폴린도 있어, 트램폴린.
트램폴린?
타도 되나?
보호자 이용 금지. 보호자 이용 절대 금지.
아, 104세 이하.
출입 금지.
아, 진짜?
백색. 아들을 위한 쬐끄만 수호도 수호 계속 보여주니까 약간 그냥 이렇게. 장난감이 많아도 콘센트가 <laughs> 제일 좋아요.
<laughs>
장난감을 많이 사줘도 저런 거에만 관심이 있어요. 이런 거.
아빠는 그쪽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엄마 키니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엄마는 키가 150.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미안해. 너 한 손으로 멋있다.
한손 운전해?
한 손 운전하네.
팔 빼고?
오, 오.
여보, 아빠가 안 잘라.
오. 오.
오.
멋있어요. 와, 같이 가, 같이 가, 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사안이 같이 가.
먹방 찍으려고?
아, 한 컷으로 넣어야지. <laughs> 아, 썸네.
썸네일?
<laughs>
어?
안고 타면 된대.
뭐야, 이거 한번 타볼까?
소야, 기차 한번 타보자.
우와.
<laughs> 자, 열차 출발합니다. 요. 자, 카메라 보고 인사. 소 인사. <laughs> 재미없어. <laughs> 그냥.
또 콘센트. 또 콘센트, 진짜.
자, 여기서 제일 재밌는 장난감은?
콘센트네. 기차도 <laughs> 안 웃다가 콘센트 보고 웃네.
수, 이것도 탈까? 해도 돼요? 간다. 자, 우와!
<laughs> 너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누워서 TV 보세요, TV.
<laughs> 어리둥절? <laughs> 너 얼어버렸어. 땡! 땡!
엄마도 누워?
내가 가운데로 가.
한숨 잘까?
아빠! 아빠! <laughs> 아빠! 재밌다. 엄마 올라가 있어.
우와! 우와!
잘 올라가.
진짜 잘 올라온다.
엄마랑 수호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아, 무서운데?
<laughs> 엄마. 슈.
아. 신났어?
<laughs> 왜 그래? 뭉크다, 뭉크 절규. 뭉크 절규. <laughs>
<laughs> 어떡해, 소. 소야. 소 빠졌다.
우와, 저거 올라가네.
<laughs> 어?
도전. 어? 오?
어?
어? 소야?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왜 아빠도 미끄러?
수호 이제 좀 힘들지? 우와. 수호 너무 노출이 심한데요?
왔다, 계단 위험해서.
그럼.
와, 잘했네. 우와, 우와, 잘했네. 아빠 따라와봐. 여기도 올라와봐.
어? 일로 간다는데? 어?
설마 이거는 힘들겠.
이거는 못 올라가겠지.
설마 이걸 올라? 저 발에만 마찰력 있으면 올라가지.
오! 오! 대박, 이거를?
괜히 우리 쇼파
이렇게 큰 거를? 무서워?
배 아프고.
우와, 엄청났다. 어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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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뭐지? 뭐지 저거? 아빠한테 갈까? 내려갈까? 내려갈까? 어잉?
어이?
어잉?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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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우와, 여기 뭐야? 트램펄린이 있네. 가자, 이제.
엄마 지쳤어요?
에.
애기 놀아주기 힘들죠? <laughs> 나는 쌩쌩한데? 나는 괜찮아. <laughs>
먼저 갈게.
갈 시간이에요.
수호, 이제 갈까?
이제 가자.
피곤하지? 다음에 또 놀러 오자.
다음에 오자, 수호야. 가자. 지쳤어요? 집에 가요. 재밌게 놀았어요? 대답. <laughs> 재밌게 놀았어? 아빠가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을 해야 돼, 수호야.
밤이다. 밤이 됐어요.
저녁이 됐어요. 지금 우리 키즈카페 온 지 얼마나 됐어요?
2시간 정도 됐어요.
2시간이요?
집에 갑니다. 안전운전 해주세요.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어요.
거의 잠들었습니다. 가서 푹 자자.